월별 역사북아트 오늘은 첫 번째 시간으로 이렇게 지갑 모양으로 완성이 되는 한장 북아트 만들어 보겠습니다. 먼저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종이를 준비하신 다음에 가로로 한번 접었다 펴니다. 그리고 접힌 선을 중심으로 양쪽을 마주 접어줍니다. 한쪽은 그냥 두시고요. 다른 한쪽만 펼쳐서 접힌 선에 맞춰서 다시 절반 접어줍니다. 그리고 한 번 더 말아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하신 다음에 종이를 접힌 상태에서 뒤집으시고, 종이를 뒤집으신 다음에 양쪽 종이를 2cm가 조금 안 되게 접어줍니다. 접어주시고 다른 한쪽도 접어줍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접힌 상태에서 그대로 다시 접어주시고요. 양쪽에 생긴 이 부분에 끼워줍니다. 그리고 이쪽도 동일하게 생긴 주머니 부분에 끼워줍니다. 이렇게 끼워주시면 이렇게 벌어지지 않는 지갑이 완성이 되는 거고요. 절반을 접으신 다음에 여기 안쪽에 생긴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화폐를 넣어서 뒤쪽에다가 우리 독립군들한테 독립자금으로 전달하는 그런 내용의 미션을, 감사 인사를 적는 그런 미션을 적어보는 거고요. 자, 이렇게 화폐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조폐공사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도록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으세요. 그래서 이런 그 도록을 다운로드 받으셔갖고 이렇게 있거든요. 그러면 미니로 출력하셔서 실제 화폐랑 느낌이 나게 하셔가지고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랑 같이 우리 독립군들한테 독립자금을 비밀스럽게 전달하는 미션, 그리고 응원의 글을 적는 그런 활동 해보시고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1월에 해당하는 활동이고, 이렇게 제목도 한번 적어 보시고요. 만든 날짜랑 만든 사람 이름 이렇게 해서 한 장 북아트 완성해 보세요.